이제 인간만이 갖고 있는 특성들에 대해서 나뉘어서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이번에는 공막이라는 흰자 위에 대한 그런 설명이 나오네요. 사실 인간은 알려져 있답니다. 가장 크고 가장 가시적인, 어떻게 읽는지 모르겠네요. 공막이라고 할게요. 공막을 갖고 있는 걸로 알려져 있답니다. 한번 발음 들어볼래? 소리를 최대한 키우고.
Sclera.
Sclera?
Sclera. Sclera.
이런 식으로 발음한답니다. 어떻게 sclera? 괜찮나요? Sclera? 라고 읽을게요. Sclera. 전혀 발음이랑 스펠링이 일치되지 않아. Sclera. 그쵸? 그 눈의 하얀 부분이죠. 이건 어떻게 해석하면 될까? 이거 기억나? 최상급 in 단수명사 of 복수명사. 기억나냐? 그러니까 모든 종 중에 이렇게 되는 거다. 모든 종 중에. 그러니까 영어에서는 조금 그 언어만의 특징이 있는데 최고라고 하면 우린 그냥 너 최고야 막 이렇게 하잖아. 근데 영어에서는 어디에서 최고인지를 명시를 해줘야 돼. 내가 친구들 중에 최고인지 우리 반에서 최고인지. 되냐? 이러한 사실이라는 건 intrigue, 흥미롭게 한답니다. 과학자들을. 왠지암? 그것이 뭐처럼 보여? 실제로는 상당히 장애물, 방해물인 것처럼 보이거든. This fact는 뭐게? 앞문장이? 앞문장이죠. 간단히 한국어로 정리하면 뭐라고 해석하면 될까, 시연아?
인간의 공막이 크다.
그쵸? 인간이 흰자위가 큰 것을 얘기하는 거죠. Intrigue의 동의어 써줄게. 흥미롭게 하다, 매혹시키다라는 단어 아는 사람. F로 시작하는 거. 그쵸? Fascinate. 수일치 맞춰서 S. Fascinate. 그 다음에 이건 모를 것 같은데 마음을 사로잡다. CAP. Cap. 그쵸? Captivate. 매혹하다라는 뜻이 있어. 마음을 사로잡다. Captivate. Captivate. 그러면서 우리의 이해를 돕기 위해 이제는 또 상상해보라고 촉구하고 있죠. 왜 대문자가 아니지? 불편하게? 아, 콜론 뒤쪽이구나. 상상해봐. 예를 들어서 그 고전적인 전쟁 영화 있지? 전쟁 영화 장면. Soldier들이 옷을 입고 있잖아. Camouflage. 뭐해서? 위장해서, 변장해서. 그 다음에 그의 얼굴을 그리고 있잖아. 초록색과 갈색깔로.
But 뒤로 이렇게 두 개가 병렬되는 거죠. 젠장 동사를 조금 표시해 놓자. 얘죠. 얘죠. 그 다음 얘죠. 그쵸? 하지만 어떠한 것도 할 수 없답니다. 그의 noticeably 눈에 띄게 하얀 sclera 공막에는. Beaming부터 무슨 괄호야? 세모 괄호죠. Beam 뜻이 뭐래? 빛나죠. Bright 밝게 빛나죠. 정글과 대비돼요. Against 대비돼요. 대비돼요. 어떤 이유가 있는 게 분명하답니다. 인간이 그것을 발달시킨. It은 앞문장에 뭘로 <laughs> 연결시키면 돼? Sclera. 그쵸? 발음 어렵죠? Sclera. 가끔씩 질문했는데 단어를 읽지 못해서 답변 못하는 경우가 종종 있죠. 그것의 분명한 비용에도 불구하고. 그쵸? 비용이라는 건 여기에서 이거 함축으로 혹시 나올까? 그것의 비용이라는 건 결국에 뭘까?
대가.
어? 그쵸, 대가죠. 어떤 대가가 있을 것 같아, 얘들아?
생존? 잘 보이는 것.
그쵸?
적에게 노출.
그쵸? 적에게 노출되는 것. 이게 지문이 어렵다기보단 지치죠. 너무 많으니까. 어. 아휴. 사실 visible 가시적인 sclera 공막의 이점이라는 건 또한 협력적인 눈의 가설과도 일치하긴 하는데 정확하게 뭐냐면 그것이 인간으로 하여금 가능하게 하거든 보도록 명확하고 멀리서도 어떤 방향을 다른 사람들이 보고 있는지. 그러니까 너네 그거 있지. 길 가다가 아무 의미 없이 세 명만 하늘 올려다봐도 다른 사람도 하늘을 올려다본대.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어떤 것을 보고 있는지가 인간에겐 되게 중요한 정보야. 뭔 말인지 이해되죠? 이 사람이 보여줬답니다. 이 2007년의 연구에서 that 네모괄호죠. Showed의 목적어. 침팬지, 고릴라, 그 다음에 bonobos. 우리의 가장 가까운 cousin 친척들이거든. 얘네들이 방향을 따라가. Each other 서로의 머리의 방향을 따라간다고 얘네들은. 하지만 인간 유아 같은 경우에는 뭐를 따라? Each other 서로의 눈의 방향을 따라간다는 거야. 그래서 누군가를 보는 것에 대한 가치 있죠. 누군가의 눈을 보는 것에 대한 가치라는 건 사실상 어때? Uniquely human. 얘 부사고 얘가 형용사다. 이렇게 뒤에서 앞 고유하게 인간적인 것이랍니다. 그러니까 뭔가 생존에 도움이 되나 봐. 다른 동물들이 다른 인간이 어디를 바라보는가를 아는 게. 주제문은 몇 번으로 고르는 게 좋을 것 같아?
5번으로 합시다. 주말에 어쩔 수 없이 7개를 나가야겠네요. 시험 범위 나오자마자 알려주시길 바랍니다. 쉬는 시간 없이 했으니까 우리 단어 시험 마무리 못한 친구들은 단어 시험 마무리하고 가세요.